자, 숭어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어, 한 마리 커요. 먹을만해.
뭐 귀, 귀찮더라도 두 개는 어떻게 내리 떠먹어야지.
저거는 먹을만해. <laughs>
너무 먹을만해. 아, 좀 타면
지금 뭐 찬밥 돈 뭐 가릴 때가 아니에요. <laughs>
면도 안 쓰고, 어.
네.
잡았다는 게 중요하지.
아, 장어 두 마리는 방생하세요. 그거, 그, 아니, 그거 한 마리만.
요거는 뭐, 요건 어떻게 되잖아.
또 잡을 거니까.
한 이제 저거
자, 숭어 한 무더기 보고 던졌는데, 이제 큰 놈만 들어오고 작은 놈은 다 나가겠죠. 망목이 커서. 자, 숭어, 아이고, 한 마리 튀. 자, 숭어 같은 숭어만 들어옵니다. 작은 거는 다 나가요. 떼거리 들어오면 덮치긴 했는데, 떼거리로 들어왔는데, 아, 다 나가고 한 마리밖에 안 들어왔네.
예?
얘 그물이, 얘 크니까, 웬만한 건 다 빠져나가.
써야지 뭐.
예. 아, 떼거리를 한 대여섯 마리 이상 들어온 걸 덮쳤는데, 요거, 요거 한 마리 겨우 들어왔네.
어.
한 마리 튀고.
어. 우리가 지금 뭐 크고 작은 거 따질 때가.
요거 봐, 이거, 이것도 벌써 반 나갔잖아.
어. 아유, 왜? 그럼 떼버려.
그러니까 이거 아까 이거 다 나가, 다 나가고 요거 한 마리 걸려.
아이고, 아이고.
아, 숭어들이 자잘한 것들이 들어오고 큰 게 잘 안 들어오네.
조금 들어와야 되는데 왜
대숭어가 안 들어와. 안 보여.
멀리서 안 들어오는 거야?
대숭어를 못 봤어, 오늘 한 번도. 일단 좀 중짜 사이즈 거기에 또 섞여서 들어오겠지 하고 그냥 던, 던져보는 거야, 그냥. 그래도 한 마리 겨우 들어왔네. 아, 학공치가 여기까지 들어왔네.
어, 잘 던진다.
걱정이 돼요?
아, 그 정도면 되지. 뭐 더 이상 뭘 바래. 그렇게만 던져. 야, 비거리도 좋잖아.
아, 이거 학공치를 보기는 많이 봤는데, 아, 얼마나 잘 도망가는지 앞에도 싹 사라지는데,
자, 이제 자세가 좀 잡혔나 보다.
다 연습 엄청 했어요, 아까도.
아, <laughs>
자꾸 한쪽으로 쏠리더라고. 그래서 가서 또, 그 빈 걸로 안 던지고, 가서 분명히 해봤고,
어, 아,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밑으로 그냥 오른, 왼쪽 어깨가 이렇게 나오면 안 돼.
예.
이게 다, 다 학공치들 저거 저거.
앞에 들어와도 잘 안 보여. 어휴. 좀 짧다, 근데.
모르지? 들어오고 있었으니까. 배가 들어오고 있었으니까 어떻게 될지. 그건 대숭어인데?
이렇게?
숭어가 컸어.
예, 그거는 똑같은데.
대기하고 있어봐. 얼른 또 나올 줄 몰라. 안 들어왔어. 조금 짧았나 봐. 들어온다. 저 앞에, 앞에. 던져. 아유, 어떻게,
어, 이거 앞에 있다, 여기.
어떻게 이렇게 다, 다 안 펴지냐. <laughs>
아니, 빵에 걸릴 때.